자, 그림과 같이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직선 얘 위의 점을 움직이는 Q가 있다. 얘 한 초점을 F라고 할 때 PF의 길이에서 PQ의 길이를 뺀 최대값이 3이래요. 자, 길이에 대한 최대값의 개념이 나왔습니다. 그게 3이래요. 자, 일단은 길이의 최소는 항상 직선거리에서 나옵니다. 뭐가 나온다고? 최소가 나온다고. 그지? 근데 어떤 길이의 최대를 구하라는 것은 사실 되게 난센스한 거예요. 응? 최대는 언제든지 더, 더, 더 비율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 예를 들어서 이 점에서 이 점을 가는 선으로서 뭐 가장 길이가 긴 걸로 치면은 무한대죠, 사실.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저렇게 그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물론 이제 길이라는 측면에서 직선을 의미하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직선과 직선의 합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놓고 봤을 때 여전히 여전히 무한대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곡선은 아닐지라도. 근데 최대값이 존재를 한다는 거고 그게 3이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조금 생각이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막 이렇게 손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그냥 위에 점을 하나 잡아야겠다. 여기도 잡아야 되네. 그러면 이제 위에 점 잡은 다음에 그냥 길이 이렇게 시계로 나타내고 여기에서 여기 뺀 거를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그걸 함수화시켜서 함수에 대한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구하겠다. 이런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미적분 문제라면 뭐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엄연히 기하 쪽 파트의 문제잖아요. 그지? 타원이 나왔고 우리는 어쨌든 지금 선택 과목의 구조상 타원에서 미적분을 물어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답을 할 수 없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는 반드시 뭐를 했었어야 됐냐면 초점을 그렸어야죠. 그지? 이 그림이 좀 작으니까 이 그림을 좀 복사를 해서 좀 크게 가져와 볼게요. 좀 찌그러질 수 있지만 봐봐. PF에서 PQ야. 자, PF에서 PQ를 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최대값이 3이래. 잘 봐. 내가 여기에 대응이 되는 초점인 F'을 설정을 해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이 두 개의 길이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 9니까 6이 돼야 되죠. 장축의 길이가 6이니까. 그럼 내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PF랑 PF'의 합이 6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그럼 PF는 6 빼기 PF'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내가 여기 자리에다가 6 빼기 PF'을 쓰는 거야. 그럼 빼기로 묶으면서 PF'이랑 PQ를 더한 식으로 쓰면 되죠. 얘에 대한 뭐가? 최대값이 3이래.
그러면 어떤 값이 최대값이 되기 위해서는 이 마이너스가 뭐가 되면 돼? 최소가 되면 되죠. 얘는 고정값이니까. 그럼 드디어 길이의 합인데 최소가 나왔네. 그럼 뭘 생각해? 직선. 그죠? 어떤 두 길이가 평행하게 만들어지면 되죠. PF'이 뭐고? 얘거든? 그지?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직선이 되게끔 설정을 하면 된대요. 어? 뭐 어떻게 하다 보면은 맞춰보면은 직선이 되는 구간이 생기나 보지. 그죠? 그럼 뭐 예를 들어서 한 이쯤에 왔다고 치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면 여기가 Q가 되고 여기가 P가 되고 여기가 F'이고 여기가 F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직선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지? 그럼 이렇게 직선 중에서 이 Q는 또 움직이잖아요? 이 Q랑 F'이 이르는 이 길이 자체가 제일 짧아질 때가 언제일까? 제일 짧아질 때가. 이거 지우는 게 쉽지가 않은데. 제일 짧을 때가 언제겠어요? 이 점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이 직선과 만날 때. Q가 여기 있을 때겠죠. 그지? 그래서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지나면서 P가 어디에 생길 때? 여기 생기는 거 맞나? 그죠? P가 여기 생길 때. 그래서 PF'이 요렇게 그어지고. 그러면 뭔가 이상한데? 아닌가? 아, 이상하죠? 아, 잘못 그렸다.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되지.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지. 그지? 이렇게. 여기가 P죠. 그래서 이렇게 F'에서 Q에 이르는 요 거리가 PF'의 길이와 PQ의 길이가 직선이 되면서 최소가 되는 이런 형태로 그려졌을 때가 최소가 되더라. 그러면 뭘 구하는 거예요? K의 값을 구하는 건데 이 직선의 요 값이 K입니다. 그럼 일단 F'의 점을 어떻게 찾을 수 있어요? 빼면 4니까 루트 씌우면 2지. 여기 마이너스 2,0이었다는 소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 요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최대값이 3이 된다니까 요 최소값이 얼마였다는 얘기예요? 3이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3이 되게끔 세팅을 해주면 된다 라는 거고, 루트 4제곱 더하기 9제곱이면은 이제 3대 4대 5, 피타고라스 정수비니까 여기 5죠. 루트 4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 요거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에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 빼기 0에 더하기 k의 절대값이었을 때 요게 얼마가 돼야 된다? 3이 돼야 된다. 절대값 마이너스 8에 플러스 k는 15가 되면 되는 거니까 k의 값은 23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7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럴 때 상수 k의 값을 구해라. K는 3루트 21보다는 큰 숫자여야 된다랍니다. 당연히 이제 양수란 얘기고 23이 되어야겠죠. 이게 이거보다 큰 숫자가 맞겠죠? 16 하면은 25보다 작은 숫자니까 5보다 작은 숫자고, 맞네요. 그죠? 3루트 21은 어디서 나온 숫자일까? 아무튼 그런 거 찾아보는 것도 재미죠. 이걸 왜 줬을까? 이 길이를. 아무튼 답은 이렇게 구해지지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3루트 21일까? 이런 거.